안녕하세요, 찬이입니다. 오늘은 한번 라이벌에서 UI를 끄고 해볼게요. 이거 UI 숨기기. 어. 피해량 숫자도 하지 않을게요. 이 정도면 됐어. 플레이 버튼 어딨니? 어? 플레이 버튼이. 어? 플레이는 하고 싶은데. 이젠 다시 끄죠. 나 시작한 거지? 시작하고 있는, 매치 찾고 있는 건가? 어? 찾고 있는 거였어? 뭐지? 그냥 가만히 있는 줄 알았는데. 첫 판이라 손이 안 풀렸기 때문에. 뭐니? 뭐 선일이니 이거? 난 맵을 고르지를 못했어. 이게 뭔 일이에요? 내 체력 어디 갔어? 오, 잠깐만요. 핸드폰이 떨어진다. 뭐야? 응? 핸드폰을 세우는 대신에 이겼다. 이 무게도 못 바꿔? 이 무기 계속 적용이네 그럼. 어이, 뭐야 이거 왜 안 맞춰? 화염병도 안 맞았네. 니 맞은 거지? 우리 팀 사는 거지? 불안불안하네. 아우, 그냥 칼로 긁어 이거. 우리 팀 죽은 거 같다. 아니 진짜! 제발 그만 떨어져라.
우리 팀 몇 렙인지도 모르겠어. 데미지도 안 보여. 무기를 바꿀 수가 없네. 총알도 안 보여. 나를 쏘려고 하니? 나 막고 있는 거였니? 아니, 알지를 못하겠어. 난 그냥 도망가는 걸로 해야겠다. 내 현질러다. 우리 팀 무기도 안 보이네. 홀리. 이게 뭔 일이유? 여러분들 그리고 2주 14일에 한 번 게임 영상, 아, 12일에 한 번 게임 영상이에요. 14일이요. 헤헤. 아니, 안 맞아, 이게? 팅. 나 다음 판에 칼찌 들고 싶은데. 오. 어? 아니, 뭐야, 무기를 못 바꾸네, 이거. 다 눌러봐, 그냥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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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고, 와, 이 누가 이기고 있는지를 모르겠어. 매치 포인트 소리가 나야 될 것 같아. 발소리. 그 총알 개수도 안 보이니까 이게. 나 막고 있니? 어? 매치 포인트면 따다 이런 소리가 나는데. 잠깐만, 다 클릭해봐 그냥. 뭐지? 지금 라운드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? 뭐? 어찌저찌 카타나로 막아 그냥. 팀 나갔니? 안 나갔네.
이게 안 맞아? 뭔가 이상한데? 어? 내가 맞아? 내가 쏜 총, 내가 쏜? 이게 뭔 일이지? 아, 나 전기톱 버그도 아는데. 전기톱 버그는 참고로 크피님한테 배웠어요. 크피님 영상에 올라와 있어요. 총의 개수가 안 보이니까 이게 얼마나 맞고 있니? 이건 무한총이니까 상관이 없긴 하거든요. 팀 죽었니? 호호. 누가 매치? 아, 상대방 매치 포인트야? 아, 망했는데? 카타나를 잘 이용해야겠어. 응? 래핑, 래핑. 어? 급산가? 어, 급사니? 그럼 지금 한 판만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. 난 건데 거의 한 게 없는데. 팀원이 그 우와! 팀원이 그냥 혼자서 다 해주는. 아니! <laughs> 아니, 카타나를 쓸 틈도 안 보여. 맞는지를 모르니까. 카타나 소리 칭 이런 소리가 나긴 해. 근데 어떤 걸로 뺄 거 없나? 헐. 플레이를 못하네. <laughs> 이걸 어떻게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